우왕 창왕을 살해하고 새로운 바지사장을 앉히다. 급진파의 정치 공세에 수세적 입장에 놓였던 온건파의 대부 이색은 이성계의 왕권 도전에 대한 승부수를 던졌다. 명의 사신으로 갔던 이색은 주원장에게 창왕의 입조를 요청했던 것이다. 저희 주군이 황제께 조만간 문안 인사 드리러 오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창왕이 명나라의 보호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한 것이다. 하지만 주원장은 곡물에만 관심이 있었을 뿐 고려의 왕위 계승 따위 알 바 아니었다. 주원장, 뭐 그러든지 말든지. 반원 자주화 운동을 통해 확립된 고려의 자주권이 다시 한번 형님 엉덩이만 믿는 수치스런 사대주의로 치닫는 사건이었다. 한편 이들의 이런 왕권 옹호 행위에 급진파들은 잔뜩 긴장했다. 우왕과 창왕을 구심으로 한 정치 세력이 자신들을 위협할 가능성이 높아진 것이다. 정도전, 온건파 저놈들이 요즘 왕을 꼬드겨서 실력 행사를 하려 하네. 급진파는 이러한 위기감을 김저 사건을 조작하며 돌파했다. 김저 사건이란 창왕 원년인 천삼백팔십구 년 십일월에 무관 김저가 여주에 유배돼 있던 우왕을 찾아가서 생긴 일이었다. 우왕은 김저를 보고 말했다. 어디 자객을 한 사람 구해서 이성계 놈을 죽일 수 있다면 좋으련만. 김저, 그러게 말입니다. 곽충보에게 한번 그런 사람 좀 구해보라 해보시게. 알겠사옵니다. 그리고 김저는 이 말을 곽충보에게 전했는데 그만 급진파 귀에 들어가 버리고 만 것이다. 이 일로 이색, 우연보 등 온건파 사대부들이 대거 유배되었다. 이어서 급진파는 우왕과 창왕이 신돈의 아들이라는 허위 사실을 조작해내어 십이월에 두 왕을 죽이게 된다. 이때 창왕의 나이 겨우 만 아홉 살이었다. 그리고 새로운 왕좌에는 신종의 칠 대 손을 찾아 자리에 앉혔다. 그가 고려의 마지막 왕이자 꼭두각시 임금인 공양왕이었다. 안와 팔자에도 없는 왕을 엉겁결에 하게 되다니. 온건파의 대외공작 윤희 이초 사건. 때는 천삼백구십 년 고려가 중환자실에서 산소 마스크를 쓰고 오늘 내일 하면서 죽는 날만 기다리고 있을 무렵 반이성계파들도 이제 고려의 운명이 어찌 될지 대충 짐작하고 있을 시기였다. 온건파였던 윤희와 이초는 최후의 승부수를 던져보기로 작심한다. 명나라로 망명해서 이성계를 모함하기로 한 것이다. 윤희, 이성계 이놈이 겉으로는 명나라 만세를 외치지만 속으로는 요동을 차지하려는 야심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초, 지금 공양왕도 실은 이성계의 꼭두각시일 뿐이고 곧 이성계가 왕위를 차지할 겁니다. 주원장, 성계가 그런 인물이었나? 그리고 사실 이성계는 이인임의 아들입니다. 이인임이라면 친원 반명파의 대표주자 아니었나? 이성계가 정말로 이인임의 아들이었단 말인가? 네, 맞사옵니다. 그는 아버지의 원수를 갚기 위해 명나라의 이를 갈고 반드시 요동을 공격할 겁니다. 하지만 윤희와 이초의 모함은 곧 이성계의 귀에 들어간다. 이놈들 감히 내 아버지까지 바꿔? 나는 전주이씨고 이님은 성주이씨라고. 장군, 너무 열받지 마십시오. 이미 명나라 애들도 윤희 이초가 구라치고 있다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이성계는 곧 정도전을 명나라로 보내 주원장에게 사실을 해명했다. 한편 윤희 이초 사건으로 화가 단단히 난 이성계는 대대적으로 온건파를 탄압하기에 이른다. 이색 권근 등 온건파 중심 인물들은 거의가 이때 옥에 갇힌다. 그러면서 무인 세력을 제거하는 기회로도 삼아 이성계를 위협하던 군부 세력들을 이때 모두 소탕하게 된다. 이성계 낙마 사건, 온건파 최후의 발악. 하지만 이러한 강경책은 정몽주 등의 중립적 세력까지도 이성계 세력에 반대할 정도의 무리수였다. 정몽주는 급진파를 비판하면서 여론의 우위를 이끌었다. 그리고 뜻밖에도 온건파에게 절호의 기회가 왔다. 이성계가 뜬금없이 낙마한 것이다. 이성계는 명나라를 방문하고 귀국하는 세자 왕석을 맞이하러 갔다가 해주에서 그만 실수로 낙마하고 만 것이다. 이때가 공양왕 사 년 삼월 십육일 천삼백구십이 년의 일이었다. 이때 부상은 상당히 심각했다. 와병을 해야 할 정도였다. 당시 수시 중이던 정몽주는 이성계가 쓰러졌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공세를 개시했다. 옳거니 이성계 일당을 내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 이성계가 등청하지 못하는 틈을 타 전국을 장악하고자 했던 것이다. 이때 공양왕까지 온건파의 힘을 실어주었기 때문에 나는 허수아비로만은 살기 싫어.
정권은 단박에 정몽주 일파의 수중에 들어가 버렸다. 이들은 재빨리 조준과 정도전 등을 탄핵하고 유배해버렸다. 이성계의 수족부터 모두 잘라버리려는 시도였다. 그런데 낙마한 이성계가 다시 일어났다. 그러자 이성계 진영도 금세 살아났다. 그 계기를 만든 것은 이방원이었다. 그는 선죽교에서 정몽주를 살해해버린 것이다. 정몽주의 천하는 그렇게 허무하게 삼 일 만에 끝나고 만다. 그러자 구심점을 잃은 온건파는 쉽게 와해되었다. 정권은 급진파의 수중에 다시 들어갔고 같은 해 칠월 이성계는 결국 왕위에 오른다. 이방원이 정몽주를 죽이지 않았으면 그 대신 다른 누가 죽었다. 그런데 만약 이때 정몽주가 죽지 않았다면 대신 죽었을 인물이 있다. 아마도 구십 퍼센트 이상의 확률이다. 그게 누구일까? 바로 정도전이다. 정도전은 정몽주가 사주한 자객에 의해 목숨을 잃기 직전에 살아났던 것이다. 이방원이 먼저 정몽주를 죽이지 않았더라면 정도전은 목숨을 부지하기 힘들었다. 만약 이성계 입장에서 정도전을 잃는다면 손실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을 것이다. 건국 작업이 지체되었을 것이 분명하다. 조선의 국가 시스템을 준비하고 수도 한양을 설계한 사람이 바로 정도전이었기 때문이다. 아이러니컬한 것은 이때 이방원 덕분에 칼을 피한 정도전은 육 년 뒤 이방원의 칼을 맞고 죽게 된다는 사실이다.